지금 몽심이가 별이 거를 먹은 거야.
어? 내 거 어디 갔지? 내 거.
내가 별이 밥통에 올려놓은 까까를 별이가 지금 당황해서.
어? 어디 갔지? 어디 갔지?
어머, 이몽심 되게 웃긴다. 저 큰 거를 뺏어 먹었어, 별이 거.
별이 거 어디 갔지?
와, 별이야.
너 혹시, 어? 그거 내 건데. 어.
어머, 별이 뭐라고 안 하네? 오, 착해.
어.
별이 엄마 하나 더 줄게.
내 건데.
별이 엄마 까까 하나 더 줄게. 동생 줘.
별이 건데.
와, 이몽심 되게 잘 먹어서 큰 거를.
내 건데.
어머.
아니, 아, 엄마.
<laughs>
아, 별이 거.
오, 별이 거.
별이 건데.
동생이 뺏어 먹었어.
내 거야.
<laughs> 별이 건데.
내 건데. 아껴 먹으려고 그런 건데.
어떡하지?
어? 어떡하지?
별이 어떡하지?
내 건데.
어구 서러워. 어구 서러워, 별이.
동생이 뺏어 먹었어.
다 먹었네, 별이.
어떡하지?
동생이 다 먹어버렸네.
아, 진짜.
어떡해?
이거 어떡하지? 아, 어이없네.
이런 청천벽력 같은 일이.
아니, 아껴 먹으려고 그런 건데.
눈앞에서 뺏겨버렸잖아.
뭐야? 니네들
와, 이몽심 다 먹었어, 그 큰 거.
내 거 내놔.
와, 웬일이야.
별이 거야.
별이 하나 더 줄게. 어, 별이 먹어. 맛있게 먹어, 별이. 응.
내일 돌려보자.